할렐루야. 우리의 주님이신 하나님의 참 평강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옆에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십니다. 아멘. 많은 인터넷 사이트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름만 대면 알, 안, 아는 유명한 헐리우드 영화 배우의 이야기입니다. 이 배우가 이렇게 인터넷 사이트에서 나오는 것은 다른 인지도도 있지만 이 배우가 자신이 하는 행사나 자신이 찍는 영화나 이 모든 것들에 있어서 계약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그 계약 조건은 무엇이냐면 자신이 나가는 데마다 노숙자 열 명 정도를 같이 캐스팅해줘라 라고 하는 계약 조건입니다. 그래서 그가 계약할 때 항상 이렇게 요구했는데 그 인원이 나중에 보니까 천오백이십 명이나 되는 노숙자들을 영화에서 일하게 하고 행사에 스텝으로 참여하게 해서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었다라고 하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친절하라. 우리가 만나는 사람 모두 힘든 싸움을 하고 있다. 친절해라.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지금 어, 힘든 싸움을 하고 있다 라고 말했다고 하는데 이 말은 이 플라톤이라고 하는 철학자가 먼저 말한 말이지요. 본래 사람이나 단체와 하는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권리와 이익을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론 이렇게 낭중지추, 낭중지추, 주머니의 송곳과 같이 삐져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계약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돌아보면서 계약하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그렇게 계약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선행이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자신의 부귀영화, 입신양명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아가는 것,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삶은 참 아름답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아름다운 계약, 약속, 아름다운 약속의 극치를 보여주십니다. 본문 이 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는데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나 사이에 두어 너를 크고 번성하게 하리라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자신에게 무엇을 해라, 자신을 잘 되게 하라 이런 약속이 아니라 첫 번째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내가 너를 잘 되게 해주겠다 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의 약속이니 계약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또 다른 계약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바로 아브라함 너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또 후손들 중에, 아브라함의 후손들 중에 왕이 등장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해주십니다. 왕이 등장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무엇을 이룬다? 왕은 어디서 나와요? 어, 국가에서 나오죠. 국가. 지금은 아브라함은 국가예요? 아니에요? 아니, 하나의 가문일 뿐이에요. 그러나 이 가문이 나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국가를 이룰 수 있을 정도로 강대하게 해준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또 약속하시기를 땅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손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자손들까지도 지켜주신대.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습니까? 모든 좋은 것들의 의미를 갖죠. 지켜주시기도 하고 돌봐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시기도 하고 그들의 상담자가 되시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힘을 주는 능력자가 되게 해주신다. 그것이 바로 내가 너의 하나님, 내 자손이 하나님이 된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땅을 주신다고 했는데 뭐라고 표현하시냐면 내가 나그네 된 이 땅을 너희가 주인 노릇하게, 너희가 주인 되게 해준다. 그 땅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약속, 이 여러 가지의 약속들을 하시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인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요 말씀을 들었을 때 몇 살이었냐면 바로 구십구 살, 구십구 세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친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냐면 오늘 본문은 이 전장 십육 장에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나타나셨을 때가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고 오늘은 몇 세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구십구 세였습니다. 그러면 구십구 빼기 팔십육 하면 십삼. 그러니까 십삼 년도 십육 장과 십칠 장 일 절은 몇 년 차이가 나는 것입니까? 십삼 년 동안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십삼 년 만에 나타나서 하신 말씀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십삼 년 동안 하나님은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무 일이 없어서 말씀이 없었을까요? 물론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지만 그런 것 아니겠죠. 우리가 알다시피 인생은 끊임없는 문제와 다투며 살아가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십삼 년 동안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지 않고 십삼 년 만에 나타나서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삼 년 만에 나타나셔서 하시는 첫 마디가 무엇이냐면 나는 어떤 하나님이다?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었습니다. 왜 이 말을 십삼 년 만에 처음으로 하셨을까? 우리는 계약을 맺을 때면 상대가 누구이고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어떠한 일을 해왔던 사업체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계약을 할 수 있고 그래야, 그래야 일을 맡길 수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도 다르지 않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예를 들어 큰 공사가 있다고 합시다. 인테리어 공사라고 하든지 뭐 건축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방송시설이라고 하든지 큰 공사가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 공사를 맡길 수 있는 사람들에게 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최근 몇 년 동안, 최근 삼 년 아니면 오 년 동안 어떤 공사를 했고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맡길 공사와 비슷한 공사, 비슷한 교회들의 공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아보고 그것을 입찰을 받게 되지요. 가끔 교회에 보면 이렇게 전단지가 나옵니다. 방수, 제일 많은 게 방수예요. 방수. 방수 전단지도 오고 또 우편으로 오는 것은 음향 이러한 그리고 뭐 스크린 이런 것들도 많이 전단지가 오는데 거기에서 빠지지 않고 거의 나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업체는 이 교회도 했고요, 저 교회도 했고요, 그 교회도 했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고 공사를 맡기는 사람도 그 사람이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제대로 맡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알려주고 계약을 실행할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신 것이 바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계약은 아브라함이 번성하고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고 나그네처럼 거주하고 있는 내가 발 딛고 있는 이 땅의 주인이 너로 만들어주고 또 너의 자손들까지도 내가 그들을 돌봐주는 하나님이 된다라고 하는 이 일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무엇입니까? 바로 전능해야만 하는 일이죠. 다른 것은 다 둘째치고 뭐 하고 어떻게 후손들에게까지 하나님이 될 수 있습니까? 사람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때까지 살지도 못하고 그럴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라를 보시면 그것을 더욱더 느낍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다. 사라. 사라의 변화. 오늘 본문 밑에 있는 십육 절을 보면 사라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돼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 민족의 어머니.
여러분, 아브라함이 여러 민족의 아비가 된다는 것은 그래도 지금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는 벌써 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버지였습니다. 맞죠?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라는 어머니가 아직 아닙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아버지입니다. 왜냐하면 사라에게서 낳지 않고 몸종에서 낳은 아들 이스마엘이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아버지였지만 사라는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어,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그나마도 조금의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그렇지만 사라가 민족 여러 나라의 어머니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여기서는 가능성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사라는 어머니가 아니었고 사라는 나이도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라는 팔십구 세의 나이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여러 나라는 고사하고 한 아이의 어머니가 되기도 부족한 사람이 바로 이 사라였습니다. 이러한 어머니, 아이를 낳은 적도 없는 사람을 어머니로 하나님께서는 만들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계약을 아브라함과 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이 일은 사람으로는 할 수 없고 전능한 나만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일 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자기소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아시고 나의 형편을 아시고 나를 지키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빠지지 말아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속성을 빼놓지 않아야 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 그것은 하나님의 전능성입니다. 전능성. 전능이라고 하는 뜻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이 가능하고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하지 못하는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인간에게는 불가능이 있지만 모든 것이 그분 앞에서는 가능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걸 믿어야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을 축복으로 받아 지금 현재에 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전능성을 인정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지금 현재에 내가 받아 누릴 수 없다.
하나님의 약속을 축복으로 못 누린다. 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을 보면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라고 말하면서 다른 모든 것들도 사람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사라도 아이를 낳을 수 있게 해주고 그가 만열국의 그리고 민족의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전능하신 하나님밖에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 얘기를 듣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냐면 웃었습니다. 엎드려서 웃었습니다. 그 얘기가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되지 않을 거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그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 자리도 하나님을 비웃는 자리로 바뀝니다. 무엇을 모르면? 하나님이 전능하신 것을 모르면 하나님께 엎드린 그 자리도 하나님을 비웃는 자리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비웃고 내 판단, 내 지식 의지하다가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다 똑같이 죽습니다. 매일매일 걱정과 근심, 그리고 매일매일 염려와 두려움, 비전도 얌, 어, 비전도 또 어, 미래도 없이 희망도 없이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죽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축복을 부어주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비웃다가 갑니다. 무엇을 모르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모르면. 전능은 무엇입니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사라를 통하여서 여러 민족의 어머니로 만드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 축복을 받고 있는데도 웃습니다. 기적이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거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인정하면 언제나 어디서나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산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전능함을 인정하지 않으면 늘 걱정과 근심, 포기와 낙심으로 삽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를 게 무엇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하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갖습니다. 왜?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으니까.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니까. 이것은 무슨 일이 잘 되냐 안 되냐의 현상을 넘어서는 겁니다. 잘 이해가 가세요? 일이 잘 돼서 평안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니까 평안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이야기예요. 상황 때문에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소망을 가지고 삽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야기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고 사라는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고 자신들의 자손들이 나라를 건국할 만큼 부흥하고 그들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어주고 이것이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고는 두 번째이고 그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 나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이 실제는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소망과 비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함을 믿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엎드려서 하는 일이 고작 하나님을 비웃는 일입니다. 엎드려서 하는 일이 고작 비웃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는 신앙인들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린다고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드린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면서 우리는 엎드립니다. 그래서 그 엎드린 자리에서 고작 한다는 일이 하나님의 전능함을 믿지 못해서 하나님을 비웃는 자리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특히 기도하면서, 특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에이 되겠어? 마음속에 있는 그 의심 때문에 하나님을 비웃는 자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하는 자리, 사람들은 다 포기하는 그 자리, 그러나 내가 기도하는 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소망과 그 비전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특히 병 앞에서, 특히 병 앞에서, 특히 물질 앞에서, 그리고 가정 앞에서. 여러분, 의사, 사람에게는 감기하고 암하고 달라요, 같아요? 감기가 더 중, 중한 병이에요? 암이 더 중한 병이에요? 감기 걸리고 싶으세요? 암 걸리고 싶으세요? <laughs> 안 걸리고 싶으죠? 둘 중에 하나는 사람에게는 암이 중한 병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의 능력은 한계가 있으니까 그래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라고 했어요. 모든 것이 다 가능하신 분이라고 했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감기가 중요할까요? 암이 중요할, 중요할까요? 중한 병일까요? 감기나 암이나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감기 기도할 때는 감기 기는 하나님 기도할 그 낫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할 때는 하나님 낫게 해주시면 낫게 낫겠지라고 기도하면서 암에 걸린 사람을 위해서 정말 중한 병, 암이라는 특정한 병을 해서 지칭해서 죄송하지만 암과 더 정말 사람이 볼 때 고치기 힘든 병을 위해서 기도한 것은 아유 그래도 낫겠어 라고 하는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서 비웃는 아브라함의 행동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의 전능성을 부정하잖아요. 감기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은 감기를 낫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여러분, 하나님은 암이나 감기나 똑같이 낫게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마찬가지입니다. 물질에, 가정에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기 때문에 바꾸어 버릴 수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 있습니까? 소망과 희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전능성을 잃어버리면 똑같이 살다가 똑같이 죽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그 일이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는 두 번째예요. 지금 아브라함은 비웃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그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살아요. 안 믿는 사람하고 똑같이 산다고요. 하나님은 자신이 약속하는 것, 그것을 믿고 자신이 전능하시다는 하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걸 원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그 일이 이루어났어요. 그렇죠? 이루어졌어요. 어떻게 해도 아브라함이 엎드려서 하나님을 뭐 해도 비웃어도 그 일이 아브라함에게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아, 하나님은 나의 태도에 대해서 일을 하시고 안 하시고 하는 분이 아니다. 물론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거를 쌍무계약이라고, 티비에서 나오는, 뒤에 나오는 쌍무계약이라고 해서 내가 이것을 하면 내가 너에게 이것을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 편무계약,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으로 하는 것들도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비웃든 비웃지 않든 간에 그 일은 이루어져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거, 중요한 것은 그 일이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는 두 번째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루어가요. 여러분들이 기도했을 때 정말 하나님 비웃으면서 기도해도 때로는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진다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은혜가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안 믿는 사람하고 똑같이 산다는 거예요. 기도하면서도. 하나님께서 그 전능성을 말씀해 주시면서 아브라함에게도 요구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성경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아멘. 하나님만 약속하신 게 아니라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너도 나와 계약을 하자, 약속해라. 이 계약을 하자 이거거든요. 그 계약의 조건이 무엇입니까? 너는 뭐해라? 완전해라. 완전해라. 쌍무계약입니다. 서로 의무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의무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온전하게 행하는 것. 이것은 너무나 광범위하죠. 너무나 막연하죠. 그래서 완전의 개념 아래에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하신 행동이 나옵니다. 그 행동이 무엇이냐면 할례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완전해라 말씀하시면서 그 완전의 행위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할례를 받아라. 이것이 구체적인 행위로 나타납니다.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할례는 하나님을 믿는 지금 하나님의 민족으로 선택받은 아브라함 때 처음 행해진 게 아니에요. 할례는 지금 뭐 이스라엘 백성만 하나요? 전통적으로? 아니요. 수많은 지역들, 에스키모들도 한다고 그러고 아프리카도 한다고. 정말 인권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여성들의 할례도 있다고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주변 지역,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던 주변 지역, 어, 가까운 동쪽에서 근동이라고 하잖아요. 서양 쪽에서 볼 때 가까운 동쪽. 자기들이 세상의 중심이니까 근동이라고. <laughs> 근데 이 근동 지역에 성행했던 것이 바로 이 할례예요. 많이들 하고 있었던 거예요. 많이들. 일상적이, 일상적으로 많이 일어나는 이 할례. 그런데 여러분 바뀝니다. 어떻게 바뀝니까? 일상적으로 많이 일어나는 할례를 하나님이 하라고 명령하자 그것은 일상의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일이 됩니다. 어. 여기에 누가 개입하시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시니까. 일상에서 지키는 할례가 이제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를 받은 사람들이 행하는 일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니까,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했으니까 내가 따라간다. 그 순종이 있자 할례는 특별한 표시가 되었습니다. 약속의 징표가 되었습니다. 완전하라고 하는 행동의 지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할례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 없이 하는 일상적인 일은 특별한 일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는 일상적인 일은 특별한 일로 바뀔 수 있다. 바뀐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직장 생활하고 가정 생활하고 아이 키웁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아닙니까? 우리도 똑같이 직장 다니고 아이 키우고 가정 돌보고 똑같이 살아갑니다. 물질 벌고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하고 똑같이 합니다. 마치 할례를 하는 것처럼 주변 모든 사람들이 다 할례를 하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다 할례 의식을 치르는 것처럼 똑같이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일상에 하나님의 개입이 있으면, 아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일상을 해나가면 그 일은 특별한 할례, 특별한 일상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상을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일상을 넘어서 특별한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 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불신자들과 똑같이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기에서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느끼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과 연관지어서 하나님과 같이 가라라고 하는 말, 이게 완전입니다. 이게 온전입니다. 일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사람들과 다 똑같이 생활한다고 그 의미까지 같지는 않습니다. 저 사람이나 나나 똑같이 출근하고 똑같이 퇴근하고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월급 받는다고 해도 그 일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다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합니다. 우리에게는 그 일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라고 알고 합니다. 형식이 똑같다고 내용도 똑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할례를 행한다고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같은 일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과 연관 지으면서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일상에서의 온전입니다. 온전한 것은 설거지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가정을 돌보는 일이다 생각하며 그것을 하나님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게 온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행하면 평범한 일이 비범한 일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행하면 평범했던 할례가 특별한 비범한 할례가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사명을 감당하는 의미에서 그 일을 감당하면 평범이 비범으로 바뀌게 되는 것. 귀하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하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환난을 이기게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그 일을 하나님은 가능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전능성입니다. 그 전능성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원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매사에 내 안에서 행하라고 하는 겁니다. 매사를 하나님과 연관 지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설거지도 그리고 청소도 그리고 직장의 일도 교회의 사명도 하나님께 연관 지어지면 내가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믿고 그 일을 해나가면 평범한 일은 없습니다. 모두가 다 비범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평범 속에서 비범을 찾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